좋아, 이번엔 영상을 찍겠어.
<laughs> 또 싸야지. <laughs>
아, 그래? 아, 레나 때문에 좀 걱정되는데?
아, 레나? 그 트롤짓 하면 되나? 영상 찍으니까?
비트는 내 거야.
종이님 좀 기대된다.
엑셀 레이, 엑셀 원하드 레이튼.
응. <laughs>
기대될 수밖에 없지. 아, 진짜 나 찰럿 너무 싫어. 회피 감소 이거.
오, 레나 죽였는데?
레나 던지네. 던지면 안 돼. 넌 그렇게. 레나 나 공이잖아.
<laughs> 레나. 진짜 귀엽다.
저리가.
오. 어, 헤비.
야겠다.
음. 어, 잘못했어.
야, 방금 진짜 아이작이랑 중간 싸움 개좋다.
어떡해, 나 어디 가야 돼?
이리 와, 이리 와.
다리 좀 잡고.
들어와. 저리가.
저리 가, 다.
저리가.
저리 가.
저리가.
저리 가.
저리가.
저리 가.
요!
갔다, 갔다.
내가 길막했어.
집에 갔다.
방어 지원을 요청합니다.
쩌는데?
요! 레이튼이 공이고 레베카가 방에 나서 참 놀라셨어요?
<laughs>
정말 당황한 눈치였어.
아, 지금 나한테 자꾸 헤비 바꿔.
나는 마를렌이 세상에서 너무 싫어. 세상에서 제일 싫어.
마를렌?
아니, 웨키벌레. 아, 웨키, 웨키, 웨키벌레 다음으로.
아, 왜 이렇게 말래?
다음으로 마를렌이 싫어.
근데 마를렌 좋아하는 사람이 별로 없어, 적으로 만나면.
너유.
<laughs>
아니, 내, 내 친구. 내 친구는 좋아할 거야. 아니, 아, 딱 걔는 엘리만 좋아하지.
리얼리? 더 위험한데?
아니야, 엘리만 물어.
아, 내 왜 들어갔지? 미쳤다, 미쳤다. 죽었다.
오, 오, 오. 아, 나 카운터 쓸 거야.
오, 레나 뭐지?
오! 야, 나 쟤네 너무 무서워서 일, 이 방 안 탈래. <laughs> 그냥 방 탈래. 나만 묻는데? 딱히 나, 내가 일, 일 안 타도 딜 안 부족하니까.
응.
레나랑 레이트도 되니까. 난 그냥 방을 탈게. 좀 더 단단해지는 게 중요해. 네, 알겠어요.
<laughs>
죄송해요. 레나 짱. 그래서 도일한테만 죽지 마요. 이야!
와, 진짜 도일 짜증나.
도일하지 맙시다, 일반에서. 진짜.
이건 진짜 노양심이에요.
밸런스 파괴, 밸런스 파괴야, 저거, 진짜.
응.
제가 못하는 거임.
<laughs> 도일 못해?
그치.
지금 도일 만난 적이 없어갖고 모르겠다.
아. 도일 근락 풀릴 때까지 잡기 했었어야 되는데. 애들 딜 넣으라고 바로 났거든?
응.
아. 쟤 도일 근나가 아직도 있었네. 아니, 렉, 렉, 아, 이거 렉 뭐야.
어, 보냈다. 걸렸다. 세 명 걸렸네? 뭐야? 피터야? 오빠 피터 봤어?
어.
<laughs> 진짜 피터 뭐하는 애지?
오. 오, 개쌤! 레나 개쌤.
<laughs> 아니, 피터 다 죽여, 다 잡아놓으니까 다 버려.
돌장.
도일? 도일 무섭지 않아.
너 방어키 빨아버렸다. 내 아까운 돈.
<laughs> 아, 진짜.
권총은 없냐?
레아 저거.
종이님. 종이님.
아, 금세 다 잘리냐?
몰라, 종이님 뭐해.
어,
마를렌 잡으러 갔다가 마를렌 잡혔어.
아, 자기 세대가 개구리 쳐, 애들. 이기시면 안 돼요, 님들아.
그러게 말이에요.
없고, 여기도. 여기도 없고.
피터 아까부터 립대지짓 하네.
괜찮아, 그거라도 해야지.
<laughs>
레이팅 다 안 먹는 것보다 훨씬 낫다고 생각하는데.
응. 이거 먹고 싶어?
피터, 피터 극공이라니까. 빨리 커야 돼, 쟤는.
싫대.
피터짱 빼라니까요. 아, 자꾸 잘리네. 잘리면 안 돼. 이기는 상황인데. 슛! 아니야, 니마. <laughs> 거기서 저 잡아요?
아우, 진짜.
난 샬럿이 너무 싫어.
아우, 렉 걸려. 렉 걸린다. 알았어, 갈게. 좀 기다려. 갔는데 당연 다 잡아놨으면 화난다.
너가 먹었네. 게이득이, 게이득.
응.
안 갔으면 못 먹음. <laughs>
<laughs> 헤비가 좋네, 헤비가.
지혜 샬럿 한다는데?
지혜 언니?
어.
요새 샬럿 재밌다고 하더라.
왜?
<laughs>
샬럿이 재밌다고?
건물 녹으니까?
도일하세요, 도일.
응, 도일해야지, 솔직히 건물.
타라, 도일 타라.
<laughs>
샬럿 같은 메타 안 맞는 하지, 거 하지 말고 도일해, 도일.
샬럿은 약간 너무 건물 하는 것도 빠르긴 한데 좀 약간 깔짝깔짝?
어, 애매해. 맞아. 막 도일처럼 빵 한 방에, 타라처럼 빵, 빵 한 방에.
그치? 맞아, 맞아. 그게 아니야.
어?
톡톡톡 팡 하면 막 건물 반피.
맞아, 맞아. 근데 그냥 깔짝깔짝하고. 그나마 살수포로 밀, 미는 거지.
저님 타라하면 신세계일 듯.
누구?
아, 뒤에 타라하면 신세계일 듯.
아,
어, 미친, 건물이, 건물이. 샬롯은 벽금을 못 넣잖아. 근데 타라 넣을 수 있잖아.
맞아, 맞아.
애들 다 내리 뺏어 먹어.
피터가 제일 많이 뺏어먹는다? 나 지금 완전 많이 뺏겼어.
아니, 니마 그러면 저에게 콜라 빨 돈을 주시던가 힐을 주시던가.
저거 먹을까? 먹으러 간 김에 돕자. 아이고, 싱크. 아, 진짜.
잘 가요. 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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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. 제껴야 돼, 제껴야 돼.
응. 이소키, 이소키.
아, 피터 뺀자.
빼, 혼자 빼, 혼자 빼.
이소키. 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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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.
오! 괜찮아, 울고 있거든. 가지마.
괜찮아. 난 죽지 않으니까.
<laughs> 일단 나 뺄게.
그래, 빼. 레카거든, 난.
응, 내일 가니까.
님이 물렸, 물리셨는데. 그치, 당연, 당연히 저기서 싸움 불리하지.
그치.
왜라니? 야, Y존이야. <laughs> Y존 싸웠어, 우리.
괜찮다는 피터는 뭐지? 랩 차이 나는데 나 저쪽 샬럿이랑 오랩?
어. 공지부야.
그냥 집에 들어가고 싶은데. 나 집에 좀 보내줘.
난 여기 올라갈 거야.
올라갈 수 있어?
어, 올라갈 수 있어. 아, 씨. 기다려봐.
오, 올라갔다.
이단 선장은 못 올라가더라.
응.
여기도 올라갈 수 있어. 여기.
봐봐.
아, 기다려봐. 아, 씨발. 아, 에임. 아이, 에임. 에임. 좋아, 다시 에임에 그거 하고. 하, 다시, 다시. 좋아. 씨발. 씨발, 씨발. 물 먹고 다시 와야지.
자, 봐봐. 어, 저기 싸움 났네? 가야지. 이속킷!
쌈났어, 쌈났어.
이속킷. 지치, 지치, 지치. 나는 한다, 지치. 어, 어, 아, 미친, 내,
아우, 렉, 나도. 여기 카를 있어요.
안 아파요.
갔나, 집에?
갔나 봐. 어, 이겼어? 어, 뭔가 이겼지.
<laughs> 뭔가 이겼다.
나 한 거 없는데. 한 거 겁나 없는데. 아무것도 없는데. 나의 존재하는 그 아니야, 못 먹지.
다 먹어? 못 먹지?
어.
다 나오니까.
없는, 없, 없는가만 확인했다. 어? 자꾸 안개 지역이 있을 것 같아가지고. 지. 내가 난 공이 아니야, 얘들아. 방이야.
방이야. <laughs>
니들이 백업만 와주면 난 살 수 있어. 니들이나 그렇게 사기 탈이지. 아, 돈이 사백사십 원이네. 개애매하다. 국민을 살까? 샀다.
국민?
어, 샀어. 어, 너네 나장 잘리면 안 돼.
레나가 자꾸 혼자 가서 막 잘리고 와.
이렇게 자르면 돼.
<laughs>
그러니까 적기지 쪽에서 싸우면 혼자, 혼자 있으면 안 되지, 당연히.
응.
더구나 우린 레이튼 레베카인데 기동성이 얼마나 좋은데 레나까지, 어? 기동성 짱짱맨들만, 어, 기동성 짱짱맨들만 모아놨는데
레나, 레나. <laughs>
백업이나 추노하는 거 다 좋아.
아, 나 닉변 해야 되는데 뭘로 하지?
누나 발리 발리 있으신다.
<laughs> 너무 막 그런 거 하면 꼭 항상 마를렌을 셀렉해, 셀렉해달라는 사람이 있어.
아, 특히 공식에서.
난 마를렌을 접었는데. <laughs>
특히 공식 와서 진짜 특히 공식에서.
진짜, 진짜.
자, 죽었다 쟤. 한 명씩 교환하는 건가? 지금
제가 잘못했어요.
도일에 오십사야 레벨.
오십사야?
어.
칼을 말레 <laughs> 대간 것 같은데.
음. 왜 저래?
양심 샬롯보다만 잘하고 싶다. 레나 저거 또 안 가, 어차피 구하러.
아, 아니 진짜 얘들아.
바지 찍을까 티 찍을까? 티 두 개 찍고 바지 안 찍었는데? 링 찍나? 그냥?
바지 찍어 바지.
바지?
안 오네? 난 일단 튀어.
샬롯 오네. 버려야겠다, 그냥 저거.
피. 맞아도 안 죽어. 왜?
죽어졌다.
피만 빼 뿐이지.
와, 뭐지? 도일이 와- 놀러 왔네?
어, 개 아파 도일 진짜. 어, 미쳤어 미쳤어. 카운터도 없단 말이야.
어! 어!
죽었다. 아,
아, 뭐야, 다 죽었어?
어,
뭐야.
좋았네. 원하던 빨 돈 없나봐.
근데 원하드가 있어도 마를렌이 반가워하면 답이 없어서.
맞아.
응.
화드는 오 초라서. 아, 이건 근캐들이 너무 던졌다 진짜. 근딜들이 너무 던졌어.
응.
아니 거기서 계속 물리니까. 아.